이 대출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대중들이 지금 탐욕에 젖어 있는지 공포에 젖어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아, 그러네. 그 마음이.
네, 그렇죠. 네, 자, 지금은 조금 탐욕적으로 가다가
그러니까 인천은 저평가 지수도 되게 높았어요.
그렇죠. 이거 보니까 느낌 오시죠?
그래서 까, 까딱했다가도 대출로 가격을 그렇게 쌓아놨는데도 불구하고
인천 한번 보시죠. 어마무시하죠, 지금. 네, 이천십팔 년 중순 이후로 계속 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제주도는 지난 이십오 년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laughs>
자, 제주도 언제 샀어야 되냐? 이렇게 공포구간. 공포구간이 언제요? 대중들의 탐욕과 공포. 자, 서울마저 탐욕에 젖었을 때가 언제냐? 바로 지역별로 나와 있는데요.
네.
주택담보대출이 위험한 데가 어디냐면 여기가 제일 위험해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빅데이터 부동산 투자라는 책의 저자 리치톡톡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계실 거예요.
이런 대출 관련한 어, 데이터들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얘기가 나온 김에 그 얘기까지 일단 찍고 갈까요?
네. 예. 아, 그럴까요? 그러시죠. 네.
자, 대출 부분을 보면 말씀하신 옛날같이 그렇게 심화되진 않을 것 같다.
네. 네.
그러니까 옛날같이 더 급하게 막 버블이 커지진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선에 마무리될 것 같다 라고 판단하신 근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자, 일단 이 대출위험 인덱스는, 어, 몇 가지 종류의 대출위험 인덱스가 있는데요. 일단 첫째 만든 게 뭐냐면 이 예금은행 대출위험 인덱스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시도에 있는 예금은행에 있는 예금액과 대출액의 총 크기를 비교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 모아놓은 게 저축해놓은 게 많으냐 빌려 쓴 게 많으냐 비, 비교해 본 거네요.
그렇죠. 대출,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전체 대출이 얼마냐면요.
네.
은행에 있는 대출이 지금 천육백삼십칠 조입니다. 사상 최대 대출이죠.
천육백삼십칠 조.
천육백삼십칠 조. 사상 최대 대출입니다. 지금.
아, 이게 지금 계속 올라간 거네요.
계속 올라간 거죠.
네, 대출 엄청나게 많이 올랐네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거죠.
네.
자, 그런데 우리는 대출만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전 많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예금도 있으시잖아요.
<laughs> 예금도 없어요.
그죠? 아, 네.
<laughs> 저 껍데기, 껍데기.
부동산 있으시겠죠? 네. 자, 그러면 예금액을, 아, 예금액을 같이 비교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네. 부동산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금액도 사상 최대 천사백삼십 조입니다.
예금액도. 그러면 차이가 이백 조 차이 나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비율을 만든 게 바로 이 뒤에 있는 대출 위험 인덱스라는 차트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느 시점엔 예금이 더 많고 어느 시점엔 대출이 더 많은데 대출이 더 많으면 위험한 거고 예금이 많으면 파란색이겠네.
네. 그렇죠. 그렇죠. 위험한 거죠. 안전한 거죠. 그 녹색이죠.
<laughs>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아이엠에프 전에 이미 빨간불이 들어왔었죠.
네, 대출이 더 많았다는 얘기고.
그죠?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보시는 것처럼 예금을 많이 하고 대출을 안 합니다.
돈, 돈을 다 은행에, 예.
예. 그래서 이때는 굉장히 대한민국에 돈이 엄청나게 많던 시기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네, 상대적으로.
대출 대비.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풀고 이러저러 하면서 버블, 주식 버블이니 뭐 부동산 버블 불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 년 사월 달서부터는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백이십 퍼센트 정도면 상당히 위험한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예, 요게 이제 이천칠 년 일월 달서부터 백이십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저 시기를 제가 회상해보면 그래요.
예,
사람들이 대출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이게 부동산 상승장에서 이게 먹어봤다고, 아야, 대출 뭐가 무섭냐, 오르는 게 그거 이상인데 이러면서 대출이자가 십이 퍼센트야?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칠 퍼센트가 아니라 십이 퍼센트?
<laughs>
삼금융권? 야, 집이 일 년에 몇십 프로씩 오르는데 막 이렇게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않고.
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사회 꼬꼬마였는데, 아니 돈을 얼마나 잘 벌면 이 이자를 내고도 이 대출을 받아서 살까 하던 시절이 그 시절이에요.
네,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딱 이천육 년 말 이천칠 년 초.
그러니까 이 대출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대중들이 지금 탐욕에 젖어 있는지, 공포에 젖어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아, 그러네. 그 마음이 탐욕, 탐욕 구간, 공포 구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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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는 공포 구간, 여기는 탐욕 구간.
아,
자, 지금은 조금 탐욕 쪽으로 가다가 보시는 것처럼 다시 지금 좀 줄어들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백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지금은 예금액 대비해서 지금 대출, 저 대출액이 십사 퍼센트 정도 더 많은 겁니다.
근데 아까 이십 퍼센트 정도면 위험 시점이라고 했는데 십사 퍼센트면 육 퍼센트 차이니까 여, 여지는 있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한 수준은 아닌 거네요.
네, 위험한 거죠. 예, 네. 아직은 조금, 예, 예, 그렇죠. 상당히 안심할 수 있는 수준 아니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서울 얘기를 좀 많이 했었으니까 서울을 한번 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요, 요게 이제 뭐냐면, 요건 전국이고요.
네. 아, 이건 전체, 전국이구나. 아, 전국. 예.
예, 전국.
예.
예, 여기 전국에 나와 있죠.
예.
그리고 요게 순위예요. 순위, 시도별 순위.
저거 지금 인천은 장, 장난 아니네.
인천 장난 아니죠.
예.
제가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지금 이제 금리 얘기 끝나고 나서 가장 안 오른 시도가 어디냐?
예. 인천.
인천이에요.
사실 저 인천 뽕뿌질 하는 것들을 주변에서 좀 느끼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그래서 보니까 인천은 저평가 지수 되게 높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인천이 그래서 아, 그럼 저 내용 보면 오를 수도 있는 건가 싶어서 봤더니 이거 보니까 야, 이거 까딱했다가 저 지금 다 대출로 저렇게 가격이, 그러니까 대출로 가격을 저렇게 쌓아놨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렇게 안 올랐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 보니까 느낌 오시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와, 이게 데이터가 몇 개가 겹쳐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네요.
네. 그렇죠. 인천 한번 보시죠. 참고로.
네.
어마무시하죠, 지금.
인천은, <laughs> 인천은,
아, 지금. 예. 그러니까 예금이 백 조면은 지금 대출이 이백 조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전국에서 가장 높고요. 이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는 지금 그 금액은 그 지역 사람들의 예금인 걸, 그럼
네. 맞습니다. 그 지역, 예. 인천 예금이에요. 인천 예금과 인천 대출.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여긴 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네, 이천십팔 년 중순 이후로 계속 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왜 인천에 외지 투자, 뭐 지티엑스 비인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연결된다고 외지 투자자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붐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빚으로 쌓은 호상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빚으로 사실 쌓아놓은 거죠. 그 다음에 제주도를 한번 보시죠.
<laughs>
제주도는 지난 이십오 년 중에서 보시면 가장 높습니다.
예.
지금. 그죠?
대, 제주도야말로, 제주도도 거의 뭐, 예.
네, 진짜 겁나죠? 자, 제주도 언제 샀어야 되냐? 이렇게 공포구간. 공포구간이 언제요? 십일 년 초반.
십이 년, 예.
십이 년.
예.
네, 이해되시죠? 대중들의 탐욕과 공포. 네. 자, 네.
초록색이 공포, 빨간색이 탐욕.
자, 서울을 보겠습니다. 가장 관심이 많으신 보면 서울은 지금 십육입니다. 굉장히 낮아요. 네. 자, 서울마저 탐욕에 젖었을 때가 언제냐? 바로 아까 말씀하셨던 이천칠 년. 네, 바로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서울마저 탐욕에 젖으면 이제 게임 오버한 거죠, 이제 사실. 네, 근데 지금 서울이 보시는 것처럼 평균이 지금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 평균이.
예.
근데 지금 평균보다 낮은 수치예요.
서울은 예금이 압도적으로 많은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대출 대비.
예, 예.
서울에 한정해서 얘기를 하면 서울의 대출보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가장 최근만 조금 보면, 이걸 제가 최근으로 좀 바꿔볼게요.
네.
네, 보시면 예금액이 이렇게, 아, 여기 지금 잘 화면이 안 보이는데, 어, 예금액이 지금 조금 최근에 좀 줄어들고 있어요.
네.
자, 최근 두세 달 사이에 좀 줄어들고 있죠.
대출을 일단 사람들이 예금을 안 하고 예금 깨서 집 사는데 <laughs> 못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최근 이 개월 동안 또 다시 늘었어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근데 하지만 아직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
그러니까 이게 최근 이 개월 동안 대출이 증가했고 예금이 상대적으로 감소했거나 했을 거야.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비율로 따졌을 때 대출이 더 많이 늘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래서 요, 음.
그러나 평균을 놓고 보면 아직 예금 대비 대출의 이 비율이 평균치에 미치는 못한 수준이다.
네, 네. 그렇죠. 미치지 못하죠.
예. 이 내용을 보면 또 서울은 아직 지금 또
그러니까 뭔가 서울은 지금 대출 땡겨다가 살 수 있는 여력이 많은 거죠.
근데 사실 서울은 직접적으로 대출 규제가 강하게 돼 있어서 저는 절대 대출 못 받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 퍼센트를 어떻게 보면 팔이 부동산 대책 때 대출 규제를 하고 구일삼 대책에는 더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하면서 대출이 늘어날 수 있도록 압박했기 때문에 이게 치고 가지 못한 부분한테 사실은 효과적으로 내 자, 잘 작동한 것을, 그러니까 부동산 규제가 효과적으로 잘 작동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그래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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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나는 박수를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laughs> 네.
자, 우리, 이, 우리가 이제 대출의 종류에 상관없이 전체 대출을 받잖아요.
네.
어, 자, 이번에는 대출의 종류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를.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주택담보대출 위험 인덱스가 있고요.
네.
그래서 각 시도별로 지금 주택담보대출의 위험도가 얼마나 높고 낮은지를 체크할 수 있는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가계대출 인덱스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가계대출이 얼마나 많은지 적은지.
주택담보대출하고 가계대출하고 완전히 다른 건 아닐 거고 성격이 조금 다른 부분일 텐데, 주택담보대출은 말 그대로 집담보대출 받은 걸 거고, 가계대출은 그 대출을 받은 주체가 가계 개인이거나 또는 뭐 가계에서 신용대출 받은 거, 그걸 더한 거를 나눠 놓-, 놓은 거겠네요.
네. 네. 성격이 다르죠. 네. 네. 그렇죠. 담보대출로 받은 거고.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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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자, 일단 먼저 전국 기준으로 한번 보, 보도록 할게요. 네. 전국. 네. 요게 이제 전국 기준이고요.
네.
보시면 주택담보대출의 위험도가 이천칠 년 십이월 달에 사십구 점 사 퍼센트였어요.
음.
굉장히 높았죠. 금리위기 전에.
위험, 위험 인덱스.
예, 예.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사람들이 예, 대출 엄청나게 땡겨서 지금 집을 샀었다는 얘기고요.
음.
그리고 언제 가장 낮았냐면 이천십삼 년 사월 달에 가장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사람들의 공포 구간이었던 거죠. 이때는 탐욕이고.
나는 저때 아주 그냥 오줌도 못 냈어.
네.
<laughs> 무서워서.
<laughs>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쫄아 있었어요. 이천십삼 년에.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좀 올라가는 듯 싶다가 다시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죠.
팔사, 팔이 부동산 대책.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대책 이후에 확실히 꺾인 모양새가 보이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계속 내려오고 있죠.
예.
그래서 대출에 대한 위험도가 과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 않다, 지금. 줄어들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선제적으로 잘 대응해서 가계부채가 부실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되게 잘 작동했다는 게 드러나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데이터로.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요 밑에 거는 가계대출 위험 인덱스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보시면 가계대출도 금리위기 전에 또 엄청나게 높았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삼 년이 공포 구간이었었고요.
네.
지금은 보시면 좀 빨간불이 들어왔죠, 최근에.
네.
어, 조금 이제 뭐 최근에 이월 달부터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다시 이제 또 사월 달에서부터 조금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 얘는 빨간불이에요, 지금.
안 좋은, 가계대출이 많고 안 좋은 건 사실이네.
예, 그러니까 가계들, 우리가 가계 상황이 지금 사실은 지금 좀 힘든 거죠. 밥 먹고 살기가 지금 굉장히 힘든 겁니다. 어, 이제 지역별로 나와 있는데요.
네.
주택담보대출이 위험한 데가 어디냐면 인천, 경기, 울산, 광주, 경남.
음. 예. 예. 예.
여기가 제일 위험해요, 지금.
광주도 위험하네요.
광주도 위험해요. 광주 한번 보실래요?
대출 많이들 받으셨구나.
자, 광주 보시면 어때요, 지금?
어.
역사상 최고점이에요.
에이.
역사상 최고점. 전라남도 광주는.
그러니까 지금은 가장 탐욕에 젖어 있는 구간이고, 당연히 지금은 사시면 큰일 나는 거고요. 네, 이제 좀, 네.
지금 사실 뭐 광주에 막 평당 이천 몇백짜리 분양도 하고 그러면서 사실 이슈가 되긴 했었고 그랬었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작년에 엄청 올랐잖아요.
자, 보세요.
예.
광주에 지금 얘가 예금인데 예금 늘어요, 안 늘어요, 지금? 아예 못 늘고 있잖아요.
예금은 예.
전혀 그냥 정체잖아요, 지금.
예.
정체 구간이거든요. 대출은 계속 늘고 있고.
네.
이 가계대출도 보세요. 가계대출도 지금 물론 이제 이때 금융위기 전보다는 덜 높긴 한데 지금 빨간불 들어왔어요.
음. 음. 네.
거의 지금 이천팔 년 뭐 삼월 달보다 높고 사월 달보다 좀 약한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금융위기 터지기 몇 달 전과 지금 유사한 거예요, 광주는.
음.
그만큼 지금 가계대출도 상당히 위험한 수준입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담보대출도 그렇고 가계대출도 지금 대출 땡긴 만큼 다 땡긴 거죠. 자, 반면에 서울을 보시면 어, 주택담보대출, 그 다음에 가계대출 위험인덱스가 제일 낮은 곳, 가장 좋은 데가 어디냐? 둘 다, 둘 다 제일 좋은 데가 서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이 제일 꼬랍이야, 보니까.
네, 서울이 제일 꿀랩이죠.
예.
네, 보시면 서울도 이때는 이제 금융위기 전에 엄청나게 높았는데, 네, 공, 그리고 타, 공포에 젖었던 구간이 십삼, 십사 년.
장난 아니었는데. 예.
네, 딱 보이죠?
저 오줌 지리던 구간.
네, 그리고 이제 규제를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지금, 네, 네, 매우 낮죠.
<laughs> 예. 안, 안정화되면서 일단 이 지표상으로는 안정화되고 있다. 아.
근데 최근에, 최근 데이터로는 조금 좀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네, 이렇게 내려오다가 좀, 좀 길게 올라왔죠?
또 다시 근래 사실 엄청 지금 최근에 고점 갱신한다라고 해서 거래되면서, 그러니까 이게 막 거래가 막 이렇게 움직인다기보다는 사실 이제 아직 안 사고 있던 대출을 받을 여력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사가지고 지금 또, 어, 유월달, 칠월달 질러댔기 때문에 그런 수치들이 좀 나왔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좀 핫해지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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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그럼 시장에 남아있는 수요층이 누구냐?
네, 음,
되게 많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은 안 사고 있는 대출에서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운 사십 퍼센트 대출을 받아서 이 집을 받아 먹어줄 수 있는 그 수요뿐이 안 남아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요가 지금 저 초록색을 위로 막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 그건데 그 수요는 무한하냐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무한하지 않죠.
그건 아니잖아요. 예, 무한하지 않잖아요.
음,
그게 지금 남아있는 수요층들의 수요 억제를 잘 하면 또 한번 이렇게 너무 막 과거와 같이 이천칠, 팔 년도, 이천육, 칠 년도와 같이 급격한 상승이 아닌 상태에서 잘 또 봉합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는 않을까.
네, 네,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정부가 바라고 있는 모양새가 그런 그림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서울은 어때요? 적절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앞으로는 이대로 갔다가는 지금 역사적으로 가장 거의 제일 부족한 구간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십 년까지는 평균치가 들어오는데 이십일 년부터는 어떻게 돼요? 확실하게 줄어들죠. 인천은 이제 서울보다는 좀 많습니다. 육 점 구죠. 그래서 줄어드는 게 아주 크지는 않아요. 성남시 중원구 요쪽도 좀 있네요.
하남은
감이동이 엄청 많네요.
호엘, 호엘시티 물량 쇼크가
그죠? 네. 그리고 공사 완료 후 미분양도 하우스푸어 얘기 나왔을 때 거의 이태잖아요.
이 년 뒤에 판매하려고 봤더니 회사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laughs> 아이고, 아, 경기도는 지금 준공 미분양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어, 어, 그 사기 되게 많았어요. 인천은 지금 추세가 분양이 줄다가 예, 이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네. 줄다 다시 늘어나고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좀 지금 미분양이 좀 심각한 지역들이 있, 별도로 있습니다.